자연의 눈부신 생명력과 도시의 가치가 더해진 완벽한 주거 명작. 양산을 넘어 모두가 우러러볼 아파트가 양산 최초 첫 번째 브라운스톤이라는 이름으로 탄생합니다. 양산의 미래를 바꿀 단 하나의 주거 명작, 브라운스톤.
모두가 선망하는 자연 프리미엄, 숲세권 아파트의 탁월한 경쟁력, 양산 최고의 교통망, 양산 최고의 생활 인프라, 초중고 대학교까지 도보로 통학 가능한 최고의 교육 환경, 가장 완벽한 입지 위에 지어질 주거 명작에 온 양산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양산 첫 번째이자 양산 최고의 랜드마크. 브라운스톤의 자부심은 세련되고 품격 있는 디자인, 차원이 다른 외관에서 시작됩니다. 천혜의 자연을 단지로 끌어들이다. 도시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그린 프리미엄을 완성한 조경. 한 폭의 그림 같은 자연의 일부가 되어 누리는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 양산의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최상의 영구 조망. 가스, 난방, 조명 등 스마트폰 하나로 세대 내부를 제어하고 주차장부터 공동 현관까지 스마트키 하나로 단지 어디든 편리하게 움직이는 최첨단 원패스 시스템. 미세먼지로부터 입주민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스마트 클린 시스템.
단지 안에서 누리는 여가와 스포츠. 남녀노소 가족 모두가 즐거운 생활. 보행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상의 공간을 차 없이 누리고 문콕 걱정 없는 광폭 주차 시스템이 선사하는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 모두가 꿈꿔왔고 모두가 기다려온 양산 최초이자 최고의 주거 명작 브라운스톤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 차원이 다른 존재감으로 완성된 브라운스톤. 가장 완벽한 입지, 가장 완벽한 품질, 최고의 브랜드가 만나 이뤄낼 가장 높은 프리미엄. 그 넘볼 수 없는 자부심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